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지난 19일 팽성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소속 자치조직 청소년 40여 명을 대상으로 노세노세 우리끼리 단합대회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단합대회는 자원봉사 동아리 ‘런닝맨’, 청소년 운영위원회 ‘너나들이’, 문화교류기획단 ‘파미레도’ 등 여러 단체 청소년들이 함께 단합과 친목을 기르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 ‘너나들이’ 소속 한 청소년은 “얼마 전까지 시험기간이라 많이 힘들었는데 이번 단합대회를 통해 에너지가 재충전된 것 같다라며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엔 1박 2일로 대회를 마련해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팽성 청소년 문화의 집 이지숙 관장은 청소년들이 직접 기획하는 단합대회인 만큼 모두가 즐겁고 안전하게 활동을 마무리해서 기쁘다라며 개인이 아닌 전체가 문화의 집을 만들어간다는데 의의를 두었으면 좋겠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오는 26일 자원봉사 동아리 ‘런닝맨’이 기획하는 헬로 할로윈 행사도 팽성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열릴 예정이며 자세한 안내는 문화의 집에서 유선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